의녀님, 춘향이 임신을 했다는데.
그러하옵니다.
하지만 그것이 어찌 가능합니까? 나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요. 의녀님도 아시지 않소?
압니다.
그럼, 그럼 춘향에게 다른 남자가 있다는 말이요?
내관어른.
누구요? 누구의 아이요?
그것이 중요합니까?
무, 무슨 소리요?
내관어른, 한 가지 묻겠습니다. 춘향을 사랑하십니까?
사랑하오.
그 아이가 당신의 피가 아니어도 키울 수 있겠습니까?
그것은...
대답하십시오. 피가 중요합니까? 사랑이 중요합니까?
사랑이 중요하지요.
그럼 되지 않았습니까?
의녀님, 그 말씀은...
제가 맥을 다시 짚어보니 이 아이는 내관 어른의 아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저, 정말입니까?
확신할 수는 없으나 임신 시기를 보면 그러합니다.
의녀님.
하지만 내관 어른, 설령 이 아이가 당신의 피가 아니어도 당신의 선택은 변하지 않겠지요.
예. 변하지 않소.
나는 거짓말을 했다. 아이는 사또의 아이였다. 하지만 내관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다. 그럼에도 선택했다. 사랑을. 당신이라면 어찌하겠습니까?
월향의 은밀한 처방전. 전체 이야기는 본편에서.